안녕하십니까. 6월 15일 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이 가끔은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까지 힘들게 하시는가 그런 탄식이 나올 때도 있고요. 적당히 안 믿는 척 하면서 살다가 주일날에만 주님 앞에 나와서 죄송합니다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때도 있죠. 하지만 우리가 부름받은 그 자리가 얼마나 귀한 자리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정말 소중한 생명과도 같은 정말 사명을 주셨거든요. 그 사명이란 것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예레미야 17장 12절부터 18절까지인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명을 받은 것, 내가 무엇으로 어떻게 부름을 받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보시면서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이 자리로 부르셨는지를 확인해 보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되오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보라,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음을 주께서 아시는 바라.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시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네, 오늘 본문이 이제 심판에 대한 선포인데 특별히 저들이 심판을 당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은 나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다는 것을 이제 <clears throat> 살펴보는 그 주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중요한 것은 말입니다. 여기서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예루살렘에서 이 성전이라는 것의 존재는 굉장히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건데, 그런데 이 당시 유대인들이 이 성전을 어떻게 생각했는가? 바로 자기들의 신앙적 정체성으로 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성전이 파괴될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성전은 부서진다. 바벨론의 공격에 의해서 무너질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핍박하는 거죠. 너는 제사장이면서, 그죠? 제사장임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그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이잖아요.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이 어떻게 성전이 파괴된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느냐? 근데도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보시면 어제 본문에서 보시면, 어제 본문 이제 11절까지인데, 이 사람들이 자기 힘을 의지하는 것에 대해서 막 예레미야가 비난을 했잖아요. 자기 힘을 의뢰한다는 것이 뭐냐? 결국은 우상을 숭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레미야는 자기가 나의 힘을 섬기는 것이, 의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뢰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을 좀 보시면 이해가 되시겠지만 성전을 의뢰하는 것 역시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뢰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한번 오늘 본문 보십시오. 자, 영화로우신 보좌여, 시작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이시며. 보좌, 보좌가 뭘까요? 보좌 하면은 지성소에 있는 그 법궤, 언약궤 위에 덮여있는 그 뚜껑을 말하는 겁니다. 그 금으로 된 시은좌, 그 언약궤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언약궤가 바로 보좌입니다. 그리고 성소는 뭘까요? 지성소란 말 들어보셨죠? 그 성전 안에 들어가면 볼 수 있는 그 방들, 그게 바로 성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성소에 임하셔서 그 보좌에 앉으시는 분이지 그 보좌 자체는 아니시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해가 되시는지 조금 생각해 보세요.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장소로서 여겨졌지만 언약궤 자체가 하나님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성전 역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로 여겨졌지만 그 성전이 하나님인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당시 유대 사람들은 그 보좌, 그 언약궤 자체를 숭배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성전 자체를 예배의 대상처럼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예레미야는 정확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 보좌를 숭배하는 것이 아니고 저 성소를 숭배하는 것이 아닌데 지금 마치 보좌를 숭배하고 있고 성소를 숭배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진짜 영화로우신 보좌, 우리가 숭배해야 될 대상, 우리가 예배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 그분이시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시지. 우리가 저 성전을 예배하는 자들은 제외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이 표현에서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의 진짜 보좌는 저기 있는 저 언약궤가 아니고 저기 지성소가 아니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시다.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섬겨야 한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그 여호와를 주를 버리는 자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수치를 당할 것이다. 누가 주를 버리나요? 예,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이 유다 사람들이 주님을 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된다는 얘기죠. 흙의 기록이 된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어제 본문에 보면 철필로 마음에 기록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철필로 마음의 죄가 기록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확실하게 오래가는 기록이 아니라는 겁니다. 흙의 기록을 한번 쓱쓱쓱 쓴 다음에 발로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제 지워버리잖아요. 비 한 번 오면 흙에 기록된 건 다 사라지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무릇 여호와를 떠나는 자는 흙의 기록이 된다. 오래 갈 수가 없다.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존재다 하는 거죠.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결국은 흙에 기록되는 것과 같이 그 삶이 오래 가지 못하고 사라져 버릴 것이다 라는 선포를 하고 있는데, 이 당시 사람들은 뭘 했느냐? 성전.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성전은 하나님이 만들어서 하늘에서 떨어뜨려 주신 겁니까? 아닙니다. 사람이 만들고 그때그때 보수하고 그렇게 한 게 바로 성전이에요. 만약에 그 성전을 통해서 그냥 그 성전을 도구로 사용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그건 큰 문제가 없지만, 그 도구 자체를, 그 성전 자체를 예배한다면 이건 우상숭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유다인들은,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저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지 않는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예루살렘 성에는 저 거룩한 집 성전이 있다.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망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요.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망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럼 지금 뭘 의지하는 겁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까? 아니면 지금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는 저 성전, 저 집을 의지하는 겁니까? 성전이 있으니까 안 망한다는 것은 자기가 아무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를 제대로 준행하지 않아도 막 죄를 짓고 있어도 저기 성전이 있으니까 이곳은 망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힘으로 만들어 놓은 그 건축물을 의지하고 있으니 죄악이죠. 사람의 힘, 자기 힘을 의지하는 것이 곧 교만이고 죄악 아니었습니까? 어제 본문에서 다루었는데요. 죄의 본질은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의뢰하는 게 죄의 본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이라는 그 건물을 의지하는 것은 우상숭배이며 죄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유다인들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것이죠. 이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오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나를 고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소리 이렇게 노래하면서 나를 건져달라고, 나를 보호해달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중요하죠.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야 예레미야야, 너 어제 말하기를 이 예루살렘이 망한다며, 이 예루살렘이 바벨론의 침공에 의해서 망한다며, 진짜로 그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어? 한번 해보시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참된 신앙인, 참된 선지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고백하는데, 이 거짓된 예레미야의 대적들은 그들도 나름대로 하나님 믿는다고 했을 거예요. 그죠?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겠죠. 그런데 말하기를 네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 한번 눈에 보여보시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요, 이 말이 정말 무지한 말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이게 정말 무지한 말이에요. 왜냐하면 물론 곧 때가 되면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은 그대로 실현이 되겠죠. 하지만 예레미야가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이 경고의 말씀이 실제로 눈에 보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심판의 날이 임하는 겁니다. 심판의 날이 임해버리면 이 말씀은 큰 의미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 이 경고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돌이키라고, 그 심판으로부터 벗어나라고 그렇게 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느냐? 한번 임하게 해봐. 이 이야기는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실제로 임하게 해보라는 이야기인 거고, 정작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이 말씀을 통해서 아이고 돌이켜야 되겠네. 그때 늦었어요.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의미가 없어요. 이 경고의 말씀은 이미 지나갔어요. 아이쿠야, 예레미야가 전한 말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었구나 깨달아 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돌이킬 수가 없는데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들은 그날이 이르기 전까지는 이걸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이런 소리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이런 어리석은 소리를 하는 자들이 이 세상에 가득한 겁니다. 우리들 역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막 전하지 않습니까? 근데 불신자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전하는 하나님 한번 보여줘봐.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하나님을 정말 그들이 볼 때가 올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배울 때가 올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정작 하나님이 저들의 눈앞에 나타나시게 되면 저들은 끝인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한 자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그것은 곧 영원한 죽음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자들은 이제 임하게 할지어다. 하나님의 말씀 한번 실현시켜 봐라. 네가 전하는 하나님 한번 내 눈앞에 보여줘 봐라. 이런 소리를 하는 거죠. 결국 이런 어리석은 자들은 자기를 계속해서 멸망으로 몰아가고 있는 자들이죠. 그리고 이 세상에서 <clears throat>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이런 어리석은 자들, 이런 한심한 자들을 상대하면서 그 사역을 감당해야 됩니다. 옛날 예레미야나 지금 우리들이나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걸 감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어리석은 자들은 언제나 우리들 눈앞에 있을 수밖에 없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다 보면 그들은 결국 우리들에게 계속된 비난과 조롱과 핍박을 가할 것입니다. 그것을 그대로 당해가는 것. 그게 결국 우리의 부르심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고 주를 따라 싸우며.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고 싶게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런 경우가 많았다는 뜻이죠. 나 더 이상 목자의 직분 감당하고 싶지 않아. 나 저 녀석들을 저주하고 저 녀석들을 내버리고 떠나버리고 싶어. 쟤네들을 굳이 돌보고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나는 목자의 직분에서 물러가지 아니하였습니다. 또 뭐예요? 재앙의 날도 내가 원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저자들을 한 불태워 주십시오. 뭐 이런 소리 안 한 겁니다. 이 사람은 이 어리석은 자들을 어떻게든 구원해 보려고 노력했을 뿐이지 결코 저들에게 재앙이 임할 거다, 너희들은 이제 다 죽었다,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저들에게 재앙의 날을 선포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어떻게든 어떻게든 그들을 구원하려고 노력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도 자기 직분 정말 시시때때로 그만두고 싶었다.
그렇죠? 나 물러가고 싶어. 그만두고 싶어. 너무 힘들어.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그 자리를 지켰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 제가 이렇게 하는 것을 보시죠. 내 입술에서 나온 것이 주의 목전에 있나이다. 내 주님 앞에 내 입술의 말씀을 뭘 전했는지 주님께서 다 아시지 않습니까? 저들에게 심판의 메시지, 재앙의 메시지를 전한 게 아니라 돌이키라고, 돌아오라고, 회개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를 핍박하고 제사장이 말이야 성전이 무너진다는 소리를 하고 있고 이러면서 이제 조롱을 하고 비난을 하는 거죠. 그 상황에서 주는 내게 두려움이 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에 주는 나의 피난처이시니이다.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나로 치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는 놀라게 하지 마옵소서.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예, 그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그냥 그러니까 하나님, 네가 믿는 그 예수를 믿을 바에 내 주먹을 믿어라, 뭐 이런 녀석을 딱 보면 그냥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지고 그냥 저 녀석들 확 불질러 버렸으면 좋겠고 말이죠. 그냥 하나님이 재앙을 확 내려버렸으면 좋겠고, 내일이라도 저 녀석 사는 집에 불이 나버리고 뭐 직장을 잃어버리고 뭐 교통사고를 당해서 말이지, 병신이 되도록 만들어버리고 그랬으면 좋겠죠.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욕하고 예수님을 욕하는 자를 보면 정말 막 저주를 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그들에게 저주를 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는 그 사역이 목자의 직분이니까. 그러나 하나님께는 와서 탄식을 하는 거예요. 나를 박해하는 자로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그들은 놀라게 하시고 나로 놀라게 하지 마시고 재앙의 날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시며 배나 되는 멸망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하고 하나님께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막 그 녀석들이 막 마음에 그냥 응겨가지고 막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럴 때는 진짜 막 진짜 원수예요, 원수. 그런 거 저들에게 하나님 앞에서는 막 저들에게 저주의 말을 하지만, 그러나 그들에게는 언제나 목자의 직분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예레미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laughs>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
예레미야의 기도는 결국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나아가서 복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기도이기도 한 거죠. 예레미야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기 사명을 떠나지 않은 사람입니다. 정말 시시때때로 그만두고 싶고 신앙 지키고 살아가는 건 너무 힘들어. 그냥 그만둘래. 나도 안 믿는 사람들처럼 대충 살면서 그냥 저렇게 대충대충 살다가 뭐 굳이 내가 예수 믿는 티를 왜 내? 하면서 살고 싶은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그 사명을 떠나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의뢰할 뿐 사람을 의뢰하거나 우상을 숭배하거나 자기 사명을 내버리는 그런 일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의 불신자들, 신앙에서 떠난 자들, 신앙의 열정을 잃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예레미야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비록 그 때문에 조롱과 멸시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그 때문에 힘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때문에 속이 터질 때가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비록 그런 일을 당한다 하더라도 결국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 말씀을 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점점 더 신앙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어려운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점점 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자기 힘, 내 통장에 있는 내 돈, 내 집, 내 힘, 내 인기, 내 능력 이런 것을 의지하면서 인간들은 점점 더 그런 것을 의지하며 살아가려고 하고 그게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것을 의지하지 않아요. 내게 주어진 능력이나 내 아이 재산이나 나의 인기라든지 나의 인맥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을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이지 우리는 그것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대상은 오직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와 늘 함께 하겠다 약속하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의뢰하게 마련입니다. 이 시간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온전히 나로 하여금 경건하게 하사 온전히 주님만을 섬기게 하여 주시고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만을 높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큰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모든 피난처가 되어 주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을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하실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음으로 나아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다시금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부름받은 이 자리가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고 참으로 주위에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고 주님을 조롱하고 핍박하는 사람들도 많은 그런 자리로 부르심을 받았을 수도 있고 또 그 부르심을 견뎌내고 감당하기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모든 것 가운데 나의 부르심 기억하게 하시고 나의 경건과 섬김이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향기로운 제물로 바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에도 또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주님, 그러나 그것이 주님을 따르다가 생기는 고난임을 바라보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면 이 고난을 능히 내가 이겨낼 수 있다고 고백하는 자들로 삼아 주옵소서.
참으로 이 사명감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변화되고 믿는 사람들이 능력을 나타내고 믿는 사람들이 먼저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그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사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이 일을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감사와 찬송의 기도로 충만케 하시며 행하는 일들 가운데 지혜를 주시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을 온전히 기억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